신동엽 자료 중에서 꽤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이런 꼼꼼함이 그 사모님의 그 작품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신동엽 패션을 알 수가 있죠. 신동엽 시인이 가장 많이 입었던 옷입니다. 저 옷이 그 가만히 보면 재밌어요. 저 제가 여기서 이 신동엽 시인 옷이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야, 천구백육십 년대에 저렇게 세련된 옷을 입었나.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아주 세련된 옷 많이 입었습니다. 한국에서. 뭐냐면은 이게 미군 부대에서 나온 스키 파카예요. 눈 오면은 뒤집어서 하얗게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눈 안 올 때 뒤집어서 하얗게 입는 지금 이제 신동엽 사진 중에 많아요. 지금 저 복장이 신동엽 시인이 제일 즐겨 입었던 복장 중에 하나예요. 문인 시절에 스키 파카 저렇게 입었던 게 왜 저, 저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신동엽만 특별히 세련되고 저렇게 입은 게 아니고 육십 년대 지식인들이 꽤 많이 입었던 복장입니다. 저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은 한국 그 가요사의 두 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신중현하고 이미자하고 들 수 있을 거예요. 이미자하고 신중현이 다 미팔군 무대에서 노래 불렀던 사람들이에요. 그 군부대에서 나왔던 것이 저 나중에 부대찌개잖아요. 패션도 거기서 나와요. 당시에 뭐 저 동대문 시장, 남대문 시장 가면은 미군 부대에서 나온 옷, 그 군복 물감에 그 저 물들여 가지고 입는 패션이 많았었어요. 우리 현대사에 굉장히 그 저 재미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신동엽 시인이 이 옷을 많이 입은 이유, 사진에 지금 이 복장이 유난히 많이 등장하는 이유를 제가 계속 설명하다 보니까 해명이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신동엽 시인은 목에서 피를 토해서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이게 폐결핵이 아니라 폐디스토마였는데, 근데 어쨌거나 아, 그 부분이 취약하기 때문에 산을 많이 올라갔습니다. 신동엽 시인은 사실은 이제 어려서부터 산을 좋아했는데, 그래서 보면은 저 문인 행사할 때도 오전에 행사 있으면 행사장에 갔다 산으로 가요. 오후에 행사가 있으면 산에 갔다가 행사장에 가요. 신동엽 시인이 당시 교사였던 명성여고 교사는 여기는 야간 학교였습니다. 예, 주로 이제 그 저녁 시간에 이제 음, 예, 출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 복장이 산과 도시에서 다 어울리는 그런 복장이어서 저 복장을 했던 것 같아요. 신동엽 시인 복장에서 핵심적으로 중요한 사진에 아주 중요하게 등장한 그 복장들은 사모님이 모아두고 있습니다. 대부분 수장고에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재밌는 게 신동엽 시인의 독서 경향을 알 수 있는 책들이에요. 지금 이 책들 보면은 신동엽 시인은 고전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독일 고전극집, 러시아 삼인집, 음, 문학전집, 종교 본질, 뭐 이제 이런 것 같은 게 꽤 특이해요. 조선 역사, 막 이제 이런 책들인데, 에, 여기도 보다 보니까 굉장히 그 재밌더라고요. 신동엽 시인이 천구백삼십 년생이거든요. 신동엽 시인 부인이 천구백삼십오 년생입니다. 신동엽 시인 일기를 보면은 신동엽 시인은 그냥 학교 입학하고 처음부터 톱으로 계속 달린 사람이 아니에요. 신동엽 시인은 아주 온순하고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그냥 그렇게 일반적인 범생이들이 아닙니다. 신동엽 시인은 스케일이 조금 커요. 에, 학교 공부는 신동엽 시인하고 비교도 안 되게 신동엽 시인 부인이 공부를 잘했어요. 신동엽 시인은 천구백삼십오 년생인데 공부를 무지무지 잘했습니다. 하여튼 그분은 서울대 철학과 차석 합격했다겠죠. 그런데 천구백삼십 년생은 책이 전부 다 일본어로 되어 있는 책들을 읽었어요. 천구백삼십오 년생인데 에, 임병선 선생님은 어, 한글로 책을 자유롭게 읽어서 좋긴 좋은데 조금이라도 주제가 무겁거나 두, 두꺼운 책들, 어, 일테면은 내용이 깊어야 되는 책들은 한글 책이 없어요. 당시에. 다 이제 그런 책은 어차피 이제 에, 일본 책을 구해서 봐야 되는데 일본 책을 어, 자유롭게 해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생은 한글을 자유롭게 해독 못하고 천구백삼십오 년생은 일본어를 자유롭게 해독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점이 꽤 그 중요, 어, 어, 이 점이 꽤 중요한 것 같아요. 고운 시인이 천구백삼십삼 년생이거든요. 고운 시인이 에, 삼 학년 때 해방을 맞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와가지고, 어, 해방돼서 선생님이 교실에 딱 들어와가지고 담임 선생님이자 교장 선생님이었어요. 자, 한글 아는 사람 손들어. 삼 학년 교실에서 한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고운 혼자 손을 듭니다. 그러니까 흑판에 나와서 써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우리나라 이렇게 한글로 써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자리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음, 음, 너는 여기서는 안 맞으니까 더 윗학년으로 올라가야 하고 바로 월반을 시켜버리거든요. 예, 천구백삼십 년생은 어, 고운처럼 어쩌다 한글을 아는 사람이 있고, 어, 그 천구백삼십삼 년생은 어쩌다 아는 사람이 있고 대부분이 모르는 거예요. 천구백삼십오 년생은 처음부터 한글로 능숙하게 공부를 했어요. 신동엽 시인 그 작품의 묘사력, 그 묘사력의 비밀이라고 볼 수도 어, 있을 것 같은데요. 신동엽 시인보다 윗세대 선배들, 뭐, 저, 김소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백석이니 이런 분들은 한글을 능란하게 다룰 줄 아는 상태에서 일본어를 쓰도록 그 종용받아서 일본어 공부를 한 사람들입니다. 신동엽 시인 바로 뒷세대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글로만 산 사람들이에요. 신동엽 세대는 처음부터 일본어로 배워서 학교를 졸업하고 한글을 따로 배운 사람들이에요. 당연히 우리말 사용에 능숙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신동엽 시인은 천구백삼십 년생에 저만큼 시적 언어를 구사하는 것 자체가 거의 신기하게 생각, 생각될 만큼, 어, 사실은, 어, 일본어로 읽고, 어, 저 한글로 글을 쓰고, 어, 음, 한 사람들입니다. 여기 있는 책들, 신동엽이 읽었던 대부분의 텍스트들은 그래서 다 일본어 텍스트들입니다. 신동엽은 세계 문학을 일본어 번역으로 읽었다. 이렇게 써 있죠. 어, 천구백삼십 년생의 이해라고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